오늘은 페이지 오십육 페이지 지수법칙, 지수 부등식과 관련된 약간 이 차 방정식과 접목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방정식에서 이 부분 등호들이 있는 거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똑같은 방식으로 일단은 접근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이의 x를 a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얘는 이의 x의 제곱이기 때문에 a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자, 여기 잘 보세요. 요게 이의 x, 요 부분만 볼게요. 요 부분은 이의 x 곱하기 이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게 a니까 a가 되고 여기 이가 있는데 계산하면 육이 되겠죠. 마이너스 십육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 일, 이, 팔, 십육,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육 같다고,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쪽이 크다가 되어 있으니까 큰 거보다 크고 이걸 제, 제로로 만드는 값 팔, 제로 만드는 값 마이너스 이. 그러면 a는 큰 거보다 크고 a는 작은 거보다는 작다 되겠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지금 a에 대한 부등식이 아닙니다. 지금 x에 대한 부등식이죠. 그럼 이걸 바꿔줘야 됩니다. a가 누구였냐면 이의 x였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바꾸고 이의 x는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그럼 팔이 뭐죠? 팔이 이의 세제곱이죠. 자, 이 세제곱. 근데 이는 일보다 크니까 이 전체의 부등호의 방향을 얘네들도 따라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x는 삼보다 크다가 답이 되죠. 그런데 여기는 잘 보면 이의 x는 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영보다 큽니다. 영보다 큰 숫자가 영보다 작은 숫자보다 작을 수 없죠. 얘는 답이 되지 않습니다. 답은 x는 삼보다 크다만 답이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삼분의 일의 x가 a로 바뀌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얘는 한번 또 쪼개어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삼분의 일의 x 곱하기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그러면 이거는 뭐가 되냐면 a 제곱이 되고, 자, 그러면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승은 삼이죠. 그렇죠? 여기서 삼이 나오는데 여기 사가 있다. 그렇죠? 십이. 그리고 a는 나오고 플러스 이십칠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삼, 구, 이십칠인가요? 네, 이렇게. 그러면 딱 떨어진다. 그렇죠? 곱하고 곱하고 마이너스. 그럼 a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a 마이너스 구가 나온다. 그렇죠? 어. 작거나 같다니기 때문에 제로로 만드는 값 사이에 a가, a가 있으면 됩니다. 구와 삼 사이 이렇게 있으면 되죠. 근데 a가 원래 누구였죠? 어, 삼분의 일의 x승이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근데 삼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바꿔주면 삼의 마이너스 일승으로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건 삼의 일승으로 적을 수 있고 구는 삼의 제곱으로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삼의 마이너스 x가 되는 것이고 삼의 일이 되는 것이고 삼의 이가 되겠죠. 이들이 곱했죠. 그렇죠? 자, 삼은 뭡니까? 일보다 지금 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전체의 부등호의 크기를 얘네들을 이 지수들도 따라와 줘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플러스였죠. 이 이렇게 양쪽에다 마이너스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